영호는 내보다 먼저 갔는데.
안 왔어?
2만 원 왕복.
어, 너무 비싸다.
뭐를?
아, 여기 올라가는데요? 얼마래? 2만 원이요.
뭐가 2만 원이라는 거야?
택시.
택시?
차를 올려갈 수 있도록 해줘야지.
아니, 여기는
셔틀이 있을 때는 이게 안 올라가는 게 맞는데 셔틀이 없는 상태에서 이걸 보고서 이거를 영업을 갖다가 또 해놓는
택시도 글쎄, 제 얘기를 들어보세요. 그 잠깐 사장님 잠깐만 그 얘기하실 게 아니고 여기는 관광지가 아니고 일반 사유지예요.
일반적으로 다
올해만 그런 게 아니고 올해 한 16년 차이 됐어요. 지금 한참 배추 출하 시기래 가지고 이 도로 올라가시면 이건 도로가 아니고 농로예요, 농로. 차를 만나면 피할 수가 없어요. 주차장도 없습니다. 그래서 택시는 내일까지 이제 연장을 시켜놓은 거예요. 택시가 없으면 거기서부터 끝까지 걸어가셔야지.
걸어가지고.
그럼 걸어서는 못 가나?
왕복 한 2시간 반 정도 걸려요.
아, 걸어가서 가는 거 힘드니까 택시는 2만 원 달라는 거야?
올라가는데 10분, 내려오는데 10분, 정상 가서 한 15분 내지 20분 그 구경하는 시간 드려요. 사진 찍는 시간, 구경하는 시간. 또 기다렸다가 이제 또 모시고 내려오고 그래서 2만 원씩 받더라고요.
걸어가면 시간 많이 걸려?
2시간만 걸린대요.
택시 회사
또 그것도 문제가 좀 있다.
아유, 사장님, 그 오해하지 마세요. 여러분들 위해서 택시를 갖다 한 겁니다. 그 오해하지 마세요. 택시하고 우리 영농이하고 아무 상관이 없어요.
저 단체로 많이 가니까 좀 조정해봐.
아니야, 일로 와, 일로 와봐.
왜요?
와봐, 일단.
왜?
일로 와봐.
가요.
훈련을 해야지.
했어.
택시가 한 대 왕복 2만 원씩이라는데 우리는 지금 5, 6대는 돼야 되잖아.
2만 원. 아니, 그러니까 여성분 5명은 타고 나머지 남자들은
근데 아니,
좀 조정이 안 되나? 조정이 안 돼?
10만 원씩이나.
여기서 여기까지 와가지고 또
시간 많이 걸려.
안 가는 것보다 그냥 10만 원.
왔으니까.
아, 왔으니까 가자고.
5명, 여자 5명.
타세요, 빨리 먼저 올라가세요.
경로는 가지 말고 여기서 앉아 기다려. 뭐 이제 뭐 볼 거 다 봤는데.
여기 택시비 그 2만 원 그쪽으로 줘요.
아니, 여기 있잖아.
줘, 그래. 줘. 기사 줘.
저 위에 그 바람의 언덕까지는 안 올라가고요?
예, 안 가요, 그 셔틀은.
나 그 전에 겨울에 왔을 때 여기다가 차 대놓고 걸어서 올라갔다 온 적이 있는데.
여보세요?
아, 걸어서 올라가는 거야.
원래 그게 정상이지, 그지?
예. 우리 뭐 시간이 많으니까 그냥.
우리
근데 우리 이 팀들은 가볼 데가 많은데 여기서 시간 너무 뺏기면 안 되잖아.
안 되지.
벌써 올라갔는데. 올라왔는데.
뭐 안 온 사람 있어?
아, 우리가.
그럼 내려가.
그 5명 있잖아. 아, 그니까,
저 택시 한 대 저기 타고 올라가고.
정태 보고, 그 돈 내고 올라오라 그래. 그러면 한 대가 더 추가되네.
여기가 자갈발이야. 이 자갈이 역할을 많이 해요. 비가 와도 토사 안 무너지기도 해주고, 그 여름, 한여름에 해가 나면 돌이 달잖아요.
예.
저녁까지 있으면. 그럼 저녁에 기온차이 확 나거든요. 그래서 그 이슬이 물방울이 생겨요, 돌에.
그렇죠.
예, 그걸 흐르는 거 먹고 그런 거죠. 그 물을 안 줘.
발전기 하나가 4만, 그러니까 4만 킬로와트
처음 했을 때
연간 발전량이?
아니, 그러니까 4만 킬로와트 발전할 때
한번 채울 때
관리하는데.
그러니까 여기 속도가 풍속이 11m per sec일 때가 제일 효과가 제일 높아. 그리고 요거 한 개 설치하는데 98억 들어가.
어?
그리고 전부 다 정부에서 돈을 받아서 지어.
자, 내려갑시다.
완전 라이센스 있는 가이드 같다.
이거는
야, 그리고 유서봐. 차를 그 삼수령에서 올라오는 데로 다시 내려가고 그 친구가 그 커피 이제 준비해놨다니까 커피 한 잔 먹고 가자. 그래, 그 차를 전부 다.